음, 이제 볼만하겠구만. 그러면은 만득 중력 올라와봐. 여기 배틀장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근데 봉씨 내가 먼저 나가서 죽여놔도 되나?
아, 당연하지.
이거 근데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육육 포켓몬 대전이고요.
네.
시청자분들은 전설, 아, 초전설, 준전설, 울, 울비 사용 금지입니다.
울트라 비스트.
하면 될까요? 그러면 이제?
예.
네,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바로 이제 에이스번을 나가요.
오케이.
둘 다 왜 이렇게 delay가 심하죠? 뭐 하시나요?
다이맥스를 하고 뛰어오르다 바로 다이제트.
오, 다이제트 하면 스피드가 올라가잖아요.
아, 그쵸. 한 번 더 다이제트. 걔 두드러 패고 있죠?
오!
한 번 더 다이제트.
글라이언이?
오, 근데 이거 다이맥스가 다 빠졌죠?
오.
다이제트 이거 무한이 아니네? 그럼 바로 아이언 헤드로 두드러 패버립니다. 어?
<laughs> 뭔가 싶겠지?
아니 근데 왜 쟤 안 죽어?
<laughs>
쟤 그냥 하늘 나는 그거 아니야 그냥?
<laughs> 아, 나 포켓몬 상성표나 갖다 놔야겠다.
아이언 헤드 한 번 더 컷. 잡았죠?
오케이.
글라이온 바로 죽였죠?
오.
암호가 오면은 이제 하늘을 나는 어둠 포켓몬 같아요.
암호가운은 뭘까요?
화염볼을 갈기면 불타 죽겠죠?
<laughs>
벌크업을 했네요.
<laughs> 씨발.
어 근데 아니 근데 저걸 맞춘다고 미친?
아니, 근데 이렇게 무지성으로 때리는데 이기는 거 보면 진짜 리베로 에이스만 개사기긴 하다.
무슨 소리예요 지금.
네.
한 번 더 화염볼 갈기면 내가 볼 때 이길 것 같... 어 빗나갔... 아, 아니다. 상대 빗나갔다. 어 내가 죽었는데?
이야.
와 뭐야 강한데?
야.
상대의 속성에 맞는 거. 바람이면 뭐가 좋을까요? 빗나갔네.
바람이요? 바람이란 특성이 생겼나요?
아 그 날 비행 비행 비행.
<laughs>
하지만 이거에 맞는 바로 전기파리채 나가겠습니다.
<laughs>
아, 전기파리채.
오, 이야. 강철 상대로 전기를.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또 이때를 위해서 배워놓은 스킬이 있습니다.
어? 혹시 전기 자석파?
뭐죠?
전기보단 십만 볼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죽였죠?
오, 불카모스 상대로 어떻게 할 건가요?
불카노스는 근데 왜 스킬이 세 개가 고, 고장이 나버렸죠? 십만 그대로 한 번 더 갈길게. 뭐야?
아니죠. 불카모스는 존나 세죠.
아니 뭐 저 일반 포켓몬 맞아? 뭐야?
아, 이게 불카모스가 선제 공격 발톱을 들고 있어가지고 먼저 열풍을 써가지고 잡은 거예요.
아, 아, 구해, 아 그래요?
와.
그럼 저는 이제 바로 짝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짝귀 개셉니다. 참고로. 천 한 방 때려버릴까요?
좋은 판단 맞죠?
좋은 판단이죠 이게 진짜. 만득씨 지금 의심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 불꽃춤 맞으면 좀 세게 들어갈 텐데.
깨물어 부술게요.
왜냐면은, 어?
깨물어 부쉈죠? 이겼습니다. 컷.
축하합니다. 중력씨 승리하셨습니다.
컷.
드래고랑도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 잠깐만요. 저 지금 선택했는데 아 이분 왜 이렇게 빨리 안 해? 방풀인데요? 빨리 하세요
아니,
아,
빨리!
아니 렉 걸린 걸 수도 있습니다.
하십시오, 하십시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저한테 방풀, 진짜 저한테 방풀하지 마세요 진짜로.
다들 고민하는 법입니다.
그 개추한 겁니다.
아 잠깐만.
그리고 그쪽은, 그쪽은 씨바 고스트 바두강 두면서 무슨 방풀 가지고 이 새끼야.
아 진짜 그 고스트
<laughs>
이 새끼는, 어?
바두강이라도 해야 돼요 진짜.
양심이 없.
아니, 아니 근데 피카츄가 나왔는데요?
아
근데 이분 중국에서 오셨나요? 뭐죠?
그러게요. 다 중국 닉네임이시네.
아니 그
뭐지?
아니, 포켓몬 이름이
아니 왜 무한다이노가 용의 춤을 추나요? 이거 맞나요?
기가 막혔죠?
<laughs> 용의 춤을 왜 추냐 이거?
아니 왜? 아니 다이맥스보다는 특공이 특공으로 데미지 쏘는 건 용의 춤은 공격이 올라가요.
다이맥스 포요?
그건 좀 반전이네요.
아니 나쁜 놈은 뭐 이런 거라도 찾아보던지.
와, 이-
용의초 한 번 더 갈깁니다 저는.
<laughs>
다 때가 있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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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 뜻이 있습니다. 어차피 저에게는 Cross Poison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재밌네요. 아, 근데 잠만보가 냉동 펀치를 배워가지고.
Cross Poison.
와, 다이맥스!
와, 뭐야?
와, 너무 커, 너무 커.
와,
안 보여, 안 보여.
오,
와.
거다이맥스 잠만보인데요 이거?
잠- 잠깐만, 뭐, 거다이맥스네.
아니, 뭐야? 이러면 저는 바로 짝기를 갑니다. 거수참 한번 갈길까? 아, 거수참 한번 갈기게요. 잠깐만. 그렇죠.
오, 역시 진짜 말 안 된다.
저는 이제 바로 감자로스가 나가버립니다.
<laughs>
저는 이때.
오, 카운터 잘 쳤죠?
네, 비행이기 때문에 지진은 맞지 않습니다.
상대도 혹시 지진 맞나요?
상대는 딱 봐도 땅엔 발이 닿아 있나요? 안 닿아 있나요?
다, <laughs> 다 있네. 아, 만득 그 좀 알려주면 안 되나?
아하하, 이런 이런.
그, <laughs> 아, 이
아, 뭐 랜드로스도 따지고 보면 발에 땅이 닿을
중력신 눈이 없나 싶었지.
바로 다이제트 갈겨버립니다, 저는.
수는 있습니다. 아니, 다이제트 날릴 거면 지진 왜 물어봤죠?
아, 아 상, 상대 방포를 예상한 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죽여버립니다.
아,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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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예.
얘는 따라큐.
아,
또
한번 따라큐 한번 견뎌보십시오. 쟤도 거의 초전, 준전설급이거든요.
어떻게 이긴지 딱 알려드릴게요. 이런 때는 바로 다이어스로다가 밟아버립니다. 어? 왜 안 죽지?
<laughs>
그 따라큐의 특성 중 탈이라고 해가지고 한 번 맞았을 때 한 체력 팔분의 일인가 칠분의 일인가만 까고, 예, 어,
아, 탈이구나. 그럼 이러면 다이록을 갈겨버립니다.
응, 뒤졌죠?
어?
엄청 세네요.
개사기라니까. 저거 일단 거의 한 명 잡고 가는 거야.
아니,
저것도 거의 일격기 수준이야.
네, 그냥 죽어버렸죠.
바로 저는 이제 짝기를 간 다음에 바로 거수참.
하지만 근데 따라큐가, 예, 자시안을 잡을 순 없죠.
어림없죠. 바로 그냥 찢어버리죠. 예예예. 예, 예. 만득씨 그 방송 보지 말아주세요.
제가 방송을 왜 봅니까?
이 새끼 또 훈수 듣고 있네. 이 새끼 딱 보니까.
아니, 나 왜 삼백이랑, 나 중력형이랑 할 때마다 왜 삼백이랑 싸우고 있냐고.
무슨 소리지 그게?
어, 지진을 예상해서 랜드로스를 냈지만 랜드로스가 나올 걸 알고 스톤 엣지를 썼죠?
아, 모르겠다. 어, 세다.
좋았다 좋았다. 오, 샀다 샀다.
어, 이러면은 월란돈이 생각보다 빨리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아, 이걸로 해야겠다.
오, 스톤엣지.
오호.
아, 진짜로.
컷.
오케이.
오, 다이막스포.
별거 아니네.
확실히
아니, 뭐.
예,
다이맥스포도 소드실드 스토리를 보는 것 같네.
제 짝기 개셉니다. 참고로 이런 스킬도 사이코팽도 있어요.
아, 이거 거참 맞으면은 졌다, 이거.
끝났다.
컷.
오,
오케이.
아, 마, 만득이 보약이네. 먹어.
오호.
오케이.
자, 중력씨.
전설 나보다 많이 쓸걸, 초전설?
남봉씨, 남봉씨 방풀하지 마세요.
안 합니다.
남봉씨 제 방송 목록에 들어와 있습니다. 빨리 좀 쳐나가주세요.
아, 그 시청자 목록 확인하려고 들어갔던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아니,
나가시고. 다음.
아, 일부러 준 거예요. 다 예상이야.
아, 예, 예.
그, 혹시 기억 나시는지 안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친구 냉동빔이 있어요. <laughs> 아,
냉동빔 있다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
내줘.
아, 주는 거였어, 주는 거였어. 이건 상상도 못했을걸? 긴장 좀 될 거야. 내 버드렁니엔 에너지볼이 있다는 거.
어, 에너지볼로 한 마리 컷 당했네? 음.
좀 당황 좀 했나봐.
님 hi?
어?
어?
님 hi?
어떤 거수참이 강한지 승부를 내자.
아, 검대, 검이다! 가자!
간다?
나이스?
아, 상대가 더 빨라, 씨! 아, 정말, 야! 아, 상대 자시안이 순종이야. 제발 이걸로.
오씨.
아!
용 가지고 스피드가 안 되는데.
아! 졌어!
봉치.
아, 용춤 한 번을 먼저 쓸걸. 하!
아, 느낌이,
레제 이렇게 진짜 빠르네. 용춤 써도 안 되네.
느낌이 너무 부족하다.
왜냐면은 가장 최신 버전으로 서버였느라, 이번에.
어허.
아, 다음에는 아우 어태커들 안 써야지. 아니, 그거 변할 거라니깐요.
어, 박중력이 저기 조그만한 애가 걸어가는데요. 저, 저 새끼 밴할까요?
저거 어떤 새끼가 소환했냐?
아, 다들 김치.
김치.